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통일교의 국정농단이 이제 완전히 사실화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윤석열 김건희에게 전국민 손해배상 운동이 전개됐던 것처럼 이 통일교에 대한 손해배상 운동이 전개돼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들의 종교적 이익을 위하여, 이들의 사익을 위하여 이 대통령, 영부인, 그리고 여당 실세하고 손잡고 문제를 일으킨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의 국격 손상과 더불어서 많은 국민들에게 손해를 끼친 거거든요. 이 통일교 이자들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이 저 통일교 신천지 이제 앞으로 계속 조사해서 이자들이 어디까지 우리 대한민국의 국정농단 그리고 또 당시 여당과 유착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싹 다 조사해서 이들을 강력하게 심판해야 합니다.